네, 안녕하세요. 로이입니다. 오늘은 어, 네오큐브 갖고 그 뭐였더라? 다이 그 보, 다이아를 만들 건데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은 엉켜있는 걸 줄로 풀어야 돼요. 그럼 줄로 풀었으니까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여섯 개를 만들어서 돌려주고 이렇게 만들어 한 번 더 돌려고 그러면 이게 만들어지죠. 여기에다 여기 빈 공간 있죠? 여기에다 지우고 이걸 한 개 더 만듭니다. 아까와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돼요. 그리고 옮겨요. 자, 이 두 개는 여기 놓고 이번에도 여섯 개를 만들어서 한 번 돌리고 그 다음에 이번엔 좀 다릅니다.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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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었고 또 아까 여기에 중간에 하고 한 개 더 만들어야 됩니다. 이것도 또 이걸 여기 두고 아 맞다. 여섯 개를 만들어서 세모를 만듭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만들고 이렇게 하고 한 개 더 만듭니다. 똑같이 두 개를 다 만들었습니다. 그럼 일단 치우고 여기 두 개 있죠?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마지막입니다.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.
그러면 이만.